말씀의 실재 10월 19일 월요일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을 발견하십시오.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말하였고 로마서 10장 20절 말씀. 아직도 기독교의 본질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계속 하나님을 찾느라 바쁩니다. 그러면 당신은 예레미야 29장 13절에서 14절 말씀에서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라고 말씀하셨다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구절은 그리스도인을 위한 말씀이 아닙니다. 거듭난 당신은 포로가 아닙니다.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에 대해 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신약에서 구약의 삶을 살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그만 찾으십시오. 그분은 당신 안에 살고 계십니다. 골로새서 2장 6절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분을 찾아 헤매지 않습니다. 그분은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으므로 그분의 임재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임재 안에 들어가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그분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애쓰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임재를 운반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당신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 갑니다. 당신이 바로 그분의 임재입니다. 할렐루야. 바울은 우리가 어느 곳에서나 그분에 관한 지식의 향기를 나타낸다고 말했습니다. 당신은 그분과 하나이기 때문에 당신이 나타나면 그분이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당신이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 하나님을 찾는 일을 멈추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당신의 찬양은 바뀝니다. 당신의 기도 생활과 믿음 생활이 바뀝니다. 모든 것이 변화합니다. 당신은 매일 매순간 성취하며 살고 모든 일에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분의 이름을 영원히 송축합니다. 기도. 귀하신 아버지, 내가 삶에서 필요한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를 가지고 있기에 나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분의 몸과 살과 뼈의 한 부분이 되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나의 끊임없는 승리와 성공의 삶에 대한 보증입니다. 할렐루야.